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 이 시기는 자녀가 취약한 상태이며 우리 부모님의 지지와 이해가 더욱 필요합니다. 둘째, 이들은 자아를 형성하고 독립심을 키우는 단계에 있어 우리의 도움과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셋째, 이해와 청취가 중요한 시기이며 항상 듣는 귀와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주세요. 넷째, 자녀는 아직 세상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인내심으로 이를 이해해주세요. 다섯째, 자녀도 어려움과 갈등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고민을 경청하고 또렷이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째, 사춘기는 성장과 변화의 중요한 시기이며 부모도 함께 배우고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일곱째, 자녀를 위한 안전한 공간과 이해심을 제공함으로써 그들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덟째, 사랑과 이해는 자녀와의 소중한 연결고리입니다. 함께 이 시련을 극복하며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